일단 저는 개념을 따로 보지 않고 무조건 기출로만 팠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공부법이 이렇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힘들지만 일단 제가 공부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과목 공부법입니다. 체감 난이도는 네 과목 중에서 가장 수월했어요. 어, 비서 실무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는데 내방객 응대, 전화 응대, 일정 관리, 출장 관리 등 비서의 기본적인 업무에 대한 내용을 물어봅니다. 그래서 딱히 암기를 해서 풀어본다기보다는 아, 비서라면 이런 일을 할 것 같은데? 이런 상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올바른 행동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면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비서가 수행해야 할 업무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해외에서 방문하는 내방객이라면 그 출신국의 문화적 특성 및 음식에 대한 정보를 파악해야 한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상식선으로 풀 수 있어요. 뭐 사장은 김 비서에게 다음과 같이 지시를 내렸다. 이때 비서의 지시받는 모습 중에서 가장 올바른 대처는?
근데 이 문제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잘 보면 지금 이 번도 조금 맞는 것 같고 사 번도 맞는 것 같거든요. 그쵸? 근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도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정답은 사 번이에요. 그러면 사 번을 그냥 외우면 돼요.
문제 풀다 보면 한자가 나와요. 정족수, 발의, 채택, 의안 이런 회의 용어가 한자로 나오는데 한 과목에 이십 문제잖아요. 제가 시험 봤을 때는 안 나왔어요. 제가 그렇게 종이에 쓰면서 열심히 <laughs> 외웠는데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안 외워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커트라인에만 맞추면 되니까. 이 과목은 경영 일반입니다. 음, 사실 이 과목에서 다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경영, 경제, 마케팅, 인사 등 모든 부분에 걸쳐 새로운 용어들이 등장하는데 이런 용어들에 대한 정리가 필요합니다. 근데 너무 깊숙이는 안 물어봐요. 우리가 기출을 풀면 밑에 해설이 있잖아요. 그냥 그 해설을 잘 보고 깊이 공부하기보다는 그냥 넓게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경영학 전공자가 아니지만 제가 전에 경영학 공부만 따로 육 개월 공부한 게 있어서 그런지 수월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 비전공자분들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 생소한 단어들이 많이 나와서 당황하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기출 위주로 풀면 커트라인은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충분히 있다면 개념책과 같이 보시면 더욱 좋겠지만 우리는 자격증을 따는 거잖아요. 단기간에 합격만 하면 되는 거니까 저는 기출 위주로 공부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면서 어, 좀 어려운데 싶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시험을 쳤을 때는 평소 기출문제를 풀었을 때보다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예상외로 꽤 높은 점수를 받아서 기출만 풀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과목은 어떤 문제가 나오느냐? 기출을 보면 재무상태표를 작성할 때 각각의 계정 과목에 대한 설명이 옳은지, 또 매슬로우의 욕구 이론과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이런 경제, 경영 이런 학자들에 대한 내용 이런 게 나옵니다. 어쨌든 우리는 커트라인만 맞추고 그냥 다른 일, 삼, 사 다른 과목에서 점수를 높겠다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삼 과목은 사무영어입니다. 영어라고 하면 막 토익 같은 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로 비즈니스 용어와 문법, 사무영어 회화가 나오는데 보스와 비서의 대화가 영어로 주어지면 그 대화문을 영어로 해석하고 문제를 푸는 식입니다. 제가 여기서 난이도 하 중이라고 된 거는 뭐냐면 기출을 풀었을 때는 난이도가 하였어요. 굉장히 쉬웠어요. 그런데 막상 시험장에 나가니까 좀 어려웠어요. 난이도가 중이었습니다. 문제를 보면 이런 게 나오죠. 이 설명이 맞는 건가요? 하고 영어로 나옵니다. 우리가 단어를 평소에 많이 알면 문제 풀 때 쉽게 풀리겠죠? 전화 대화인데 서로 매치가 안 되는 것을 골라라. 근데 보시면 지문의 길이가 짧아요. 해석만 할 줄 알면 그러니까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assure가 동사로 나왔는데 지금 my assure라고 한 게 틀린 거죠. 왜냐하면 my assurance라고 명사로 해야 되니까 지금 동사로 나왔잖아요. 어때요? 문제 정말 쉽죠잉? 자, 마지막 사 과목입니다. 사 과목은 사무정보관리 과목으로서 실제 비서 업무와 가장 근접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종 문서의 작성, 관리, 우편물과 전자문서의 작성, 그래프와 도표의 활용이 나오고 어, 최근에는 빅데이터와 SNS 최신 이슈에 관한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그럼 문제 특징을 살펴볼게요. 같은 종류의 어플리케이션을 찾는 문제입니다. Remember, BiziReader, CamScanner. 좀 생소한 어플리케이션 이름이 나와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해설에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메일 접수에 관련한 비서의 업무로 바람직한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네요. 정답은 전부 다 옳은 설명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밑에 해설에도 나와 있습니다. 해설을 보면 돼요. 아, 이메일 관련한 보안관리 업무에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다만 이런 표로도 문제가 나오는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결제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어, 대결, 전결 이런 게 나오거든요. 정결이 뭔지, 대결, 후결이 뭔지에 대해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해설에 아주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굳이 개념책을 안 사고 여러분 기출만 풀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라고 한 이유 아시겠죠? 참고로 저는 이 책을 협찬받아서 책 홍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 돈 주고 샀고요. 유튜브에 비서 일 급 합격 후기 영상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제가 취득했던 공부법 영상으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올리는 겁니다.